걸그룹 피프티피프티가 완전히 분열하게 되었습니다. 멤버 키나가 소속사 어트랙트로 복귀한 가운데 나머지 멤버 삼 인은 어트랙트로부터 전속계약 해지 통보를 받은 것인데요. 피프티피프티와 소속사의 갈등은 지난 유월부터 시작됐습니다. 지난 팔월 재판부는 피프티피프티가 소속사 어트랙트를 상대로 낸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했고 현재 멤버들은 항고 의지를 밝힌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던 지난 시월 십육일 키나는 멤버들 중 유일하게 항고를 취소하고 소속사 어트랙트로 복귀했고 키나는 소속사와의 갈등 이후로 더기버스 안성일 대표의 내부 고발을 가장한 이간질을 꼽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도 키나를 제외한 멤버 삼 인은 끊임없이 소속사 어트랙트를 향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에도 멤버 삼 인은 전속 계약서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키나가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소송의 전말을 공개한 지 약 하루 만이었는데요. 이들은 표준 전속 계약서와 부속 합의서를 비교하면서 표준 계약서의 비용보다 부속 합의서에 의한 비용이 훨씬 많이 추가됐다. 부속 합의서의 내용에 따르면 소속사는 직원 인건비, 사무실 임대료 정도 빼고는 모두 비용공제 대상인 셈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계약서 서명 전 부속 합의서 항목이 너무 많았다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 관행이라고 하더라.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소속사들이 이미 관행으로 표준 전속 계약서를 유리하게 수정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거다. 그렇기에 소속사만 불리하니 표준 전속 계약서를 바꾸자는 의견은 이해가 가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들은 계약과 달리 정산서가 매달 제공되지 않았으며 미성년자 멤버에게도 내용 확인 및 서명을 그 자리에서 요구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이고 투명한 확인 절차나 표준적인 형식, 또 권리 보호 방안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지 않기에 어린 연습생들이나 아티스트들이 자신의 권리를 정당하게 보장받을 기본적인 환경이 조성되어 있지 않다라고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런 호소도 필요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더 이상 이들은 피프티피프티의 멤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멤버들이 돌아오기를 계속해서 염원하던 어트랙트였지만 결국 이들을 놔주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습이 나머지 삼 인이 바라던 진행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분명 본인들은 아무런 손해도 보지 않고 다른 곳으로 넘어가려고 했겠지만 어트랙트 측의 전속계약 해지 통보는 이들에게 법적 책임을 묻겠다는 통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양새를 바란 것은 아니었겠지만 모두 자업자득입니다. 어트랙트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자사 소속 걸그룹 피프티피프티의 멤버 중 키나를 제외한 나머지 세 명 세나, 시오, 아란에 대해 지난 시월 십구일부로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어트랙트 관계자는 피프티피프티 세 명의 멤버들이 심대한 계약 위반 행위들에 대한 어떠한 시정과 반성도 없는 것에 대해 조치를 취했다. 향후 멤버들에 대해 후속 대응에 대해서 논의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결코 순순히 놔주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심대한 계약 위반 행위들에 대한 어떠한 시정과 반성도 없는 것에 대해 조치를 취했다라는 것을 보면 깨끗한 이별은 아닙니다. 또한 향후 멤버 삼 인에 대한 후속 대응까지도 펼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제 와서 잘못했다고 빌면서 돌아와도 받아주지 않을 것이라는 어트랙트의 단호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나가 돌아왔을 때도 전홍준 대표는 늦었지만 용기 내어 돌아와줘서 고맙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나머지 삼 인도 이렇게 훈훈한 모습을 자아낼 수 있었지만 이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오히려 키나의 항고 취하 소식이 전해지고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전홍준 대표에 대한 말도 안 되는 억측 루머를 생성했습니다. 아무리 성품이 좋은 사람이라고 해도 이러한 대응에는 가만히 참고 있기 힘들 것입니다. 네티즌들은 돌아온 키나를 중심으로 새로운 멤버들을 뽑아 피프티피프티를 재탄생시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비췄는데요. 우선은 현재 어트랙트는 새로운 걸그룹 론칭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를 진행하며 충분히 손절한 삼 인보다 더 뛰어난 재능을 가진 인물들을 발탁할 수 있겠죠. 아직 어떤 상황도 정해진 것은 없지만 딱 하나는 확실해졌습니다. 키나를 제외한 삼 인이 이제는 정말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것입니다. 전홍준 대표의 인터뷰를 통해 그가 이러한 결정을 하기까지 겪은 심경 변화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전홍준 대표는 키나가 돌아왔을 때 솔직히 가감없이 진실을 이야기해주길 바란다고 말했다. 키나에게 진실을 알려야 하기 때문에 용기를 내야 한다고 했다. 그동안 있었던 사실을 하나하나 차분하게 이야기하라고 했다. 키나와 키나 아버님이 하루라도 빨리 마음이 편해지려면 안성일과 백이사가 법적 처벌을 받게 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전 대표는 안성일과 백이사를 가족처럼 생각하고 믿었기 때문에 그 배신감이 더욱 크다고 전했는데요. 그는 안성일은 과욕이 화를 부른 것이라며 내가 안성일에게 형처럼, 백이사에게는 오빠처럼 잘해줬다. 부모, 형제보다 잘해준 두 사람이 우리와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전 대표는 난 안성일과 백이사가 법적 처벌을 받게 하기 위해 최고의 변호사를 쓰고 그게 이루어질 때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을 것이다. 모든 것을 걸고 법에 처벌받게 할 것이다. 정말 용서할 수가 없다. 목표는 단 하나다. 안성일과 백이사의 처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식처럼 생각한 멤버들과 자신의 사이를 이간질한 안성일과 백이사를 생각하면 화가 나지만 한편으로는 멤버들이 기죽을까봐 자신의 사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지 못한 부분은 본인의 잘못이라고 돌아봤는데요. 그는 난 아이들에게 최선을 다했는데 두 사람이 날 아이들을 돈벌이 수단으로만 생각하는 나쁜 놈으로 만들었다. 아이들에게 잘못된 인식을 심어줬는데 나도 아이들한테 충분히 설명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반성을 많이 했다. 차와 시계를 팔았을 때도 혹시 애들이 불안해할까봐 그런 것까지 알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안성일은 그 틈을 퍼들었다. 안성일은 횡령까지 하지 않았나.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
이 년 육 개월 동안 칼만 안 들었지 마음으로 날 목숨을 해친 것과 마찬가지다. 라며 분노한 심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전홍준 대표의 분노와 배신감이 여실히 드러나는 인터뷰였는데요. 또한 긴 방황을 마치고 소속사 어트랙트로 돌아온 키나가 전홍준 대표를 향해 사죄와 감사함을 담은 손편지 삼 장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전홍준 대표는 키나가 사무실에 돌아왔을 당시 나눴던 대화부터 고발 인터뷰를 마친 후 키나가 손편지를 전해준 사실을 모두 털어놨는데요. 키나가 사무실에 돌아왔을 때 솔직히 가감없이 진실을 이야기해주길 바란다고 했다. 그 당시는 옳다고 생각하고 오해로 빚어진 일이지만 아주 중대한 결정을 한 것이니 진실을 알려야 하기 때문에 용기를 내야 한다고 했다. 용기는 모든 일의 첫걸음이라고 했더니 키나가 정말 죄송하다. 있었던 일을 다 이야기하겠다고 했다. 인터뷰는 자발적으로 해야지 누가 강요하면 안 되지 않는가. 키나가 하겠다고 해서 십구 일 사무실에서 장시간 인터뷰를 했다. 인터뷰 자리에는 인터뷰를 진행한 기자와 키나, 키나 아버지만 참석했으며 전 대표는 편안하고 자유로운 분위기 속 인터뷰를 하기 위한 마음으로 자신의 방을 비워줬다고 합니다. 전 대표는 인터뷰 전 키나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인터뷰를 앞두고 그는 키나에게 나도 내가 미워. 예뻐 보이진 않아. 하지만 늦지 않게 돌아온 것만 해도 잘한 선택이라는 생각이 든다. 죄는 밉지만 지금이라도 돌아와서 현실을 깨닫고 용기를 내자. 많은 사람들이 널 응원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 이건 잘한 행동이다. 창피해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마. 다 지나간 일이다. 너의 미래, 우리의 미래, 나의 미래, 회사의 미래를 위해 그래고 고귀하고 예쁘게 커가는 새싹을 자른 사람들이 어떤 말과 거짓말을 했고 부모님을 어떻게 현혹시키고 나를 어떻게 악마화했는지 밝혀내자라고 했습니다. 전 대표는 회사 사정이 어려웠지만 소속사의 유일한 그룹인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에게 내색하지 않고 이들의 성공을 위해 묵묵히 달려왔습니다. 그는 우리 회사에 다른 가수들은 없고 피프티 피프티밖에 없지 않는가. 그런데 내가 이 아이들을 신경 안 썼겠나라며 하소연했습니다. 뒤늦게라도 전 대표의 진심을 깨닫고 돌아온 키나는 인터뷰 후 전 대표에게 손편지와 꽃 한 송이를 선물했다고 하는데요. 전 대표는 키나가 대표님 죄송하다며 손편지와 꽃 한 송이를 줬다. 내가 살다가 키나한테 꽃도 받아보고 편지를 보면 눈물 날 것 같다라며 감동을 드러냈습니다. 이 대목에서 전홍준 대표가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고 멤버들을 생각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 대표는 사실 피프티피프티 네 명은 내 막내딸 같다. 내가 딸이 하나 있는데 막내딸 네 명이 생겼다고 생각해서 최선을 다했다라고 피프티 피프티를 향한 마음이 진심이었음을 전하며 키나의 삼 장짜리 손편지 중 일부를 공개했습니다. 키나의 손편지 중 일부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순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대표님과 회사 사람들에게 큰 상처와 힘든 시간을 떠넘긴 것 같아 마음이 무겁고 죄송합니다. 얼마나 무지했으며 갈등을 현명하게 해결하지 못했는지 다시 한번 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잘못된 어른들을 봐오며 그들이 어른이라고 착각하고 정말 어른이었던 저를 세상 밖으로 나오게 해주신 대표님을 잠시 망각했습니다. 이 짧은 글이 대표님의 오 개월이란 시간의 위로가 되진 않겠지만 앞으로 정말 열심히 하면서 대표님과 회사 실무진들에게 보답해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복귀하는 걸 허락해주고 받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모든 문제에 있어서 현명하게 행동하는 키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죄송하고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본인 역시 갑작스럽게 휩쓸리며 전홍준 대표를 배신하게 된 상황에 당혹스러웠을 듯한데요. 또한 키나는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지난 칠월부터 멤버들을 설득하려고 노력해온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는 앞서 키나가 멤버들을 설득했다는 설에 대해 어트랙트가 직접 공식으로 인정하기도 했죠. 이렇게 돌고 돌아 쳐낼 것은 쳐내고 본격적으로 배신자 처단이 시작되었습니다. 사태가 시작된 지 사 개월 만에 더기버스 안성일 대표와 백 이사가 경찰 조사를 받는다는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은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양일간에 걸쳐 강남경찰서에 출두합니다. 이십사일에는 업무방해, 전자기록 등 손괴, 업무상 배임 혐의로 이십오일에는 업무상 횡령, 사문서 위조 및 위조사문서 행사 혐의로 첫 피의자 조사가 예정됐습니다. 어트랙트 측이 안 대표와 백 이사를 고소한 지 약 사 개월이 지난 가운데 강남서는 최근 안 대표와 백 이사에 대한 증거를 더 확보했다며 이십사일을 기점으로 경찰 조사의 속도를 낸다는 계획입니다. 현재까지 드러난 사실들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앞으로 밝혀질 진실들은 또 얼마나 충격적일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모든 사실이 다 밝혀지고 하루빨리 사태가 잘 마무리되길 바라겠습니다.